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국감 관련된 기사, 제 방송 청취해주시는 분들이시라면 다 보셨을 건데요. 예. 그 김택진 대표님이죠. 네, NC소프트 대표님의 그 발언들, 국감장에서의 그런 발언들을 보고 많은 분들이 실망하셨을 분들도 계시고 아닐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니 그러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실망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요. 원래 그런 사람들입니다. 네, 원래. 제가 이 팟캐스트 통해서 여러 번 우리나라에서 소위 게임업계 리더라 불리는 사람들, 고위직들이겠죠. 이 사람들 수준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예, 저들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예. <laughs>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NC가 NC답게 행동한 겁니다. 그게 답니다. 예. 더 하고 덜 할 것도 없이 정말 그게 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요, 다 그렇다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은 수의 사람들이 아무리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수천 수만 명의 손가락질을 받아도 돈을 벌잖아요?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그러면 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변합니다. 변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그 와중에 시도하는 게 일종의 자기 최면이거든요. 자기 최면. 이게 마치 그 이명박 씨가 자기 재산은 집 한 채밖에 없다, 예, 라고 하는 거랑 어떻게 보면, 예, 일맥상통합니다. 서양 나라에서 뭘 하건, 게임 선진국에서 뭘 하건, 유저들이 뭘 하건, 이게 도박이건 아니건 아무것도 상관없는 겁니다. 아무것도 그들에겐 상관이 없는 겁니다. 예? 아주 오래전에 밝혀진 그 지구상에 현존하는 모든 도박물 규제의 기본이 된 그런 인간의 두뇌를 해킹하는 메커니즘이죠. 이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유저들의 뒤통수를 쳐대면서 막대한 이익을 벌어들이고 있는데 이게 도박이 아니라고 당당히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미 자기들 머릿속엔 도박이 아닌 거예요. 예. 당연하지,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어떻게 도박이야 이러면서. 그리고 이게 편법이건 뭐건 그런 건 역시 이들에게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그들에겐 오로지 지금 자신들이 하는 행위가 돈을 벌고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 현행법에 저촉이 되냐 안 되냐? 이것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우리 사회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건 말건, 심지어 지들이 속해 있는, 아주 오랫동안 속해 있는 게임업계 전체에 근미래에 엄청난 해악을 끼치건 말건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따위 건 그들 머릿속에 없습니다. 뭘 하든 현행법에 안 걸리면, 돈만 벌면 장땡입니다. 네, 그런 사람들이에요. 네. 그리고 마치 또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그런 것들을 막 비판하잖아요. 마치 저 같은 사람들이. 그러면 마치 어른들의 그런 고결한 돈놀이죠. 돈놀이. 이 어른들의 비즈니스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마치 어린애 취급을 합니다. 네. 그런 사람 되게 많잖아요. 막 사행성 논란 나올 때마다 야씨 돈 지르는 사람들이 지르는 거지 그게 왜 문제냐. 돈 없는 새끼들이 뭐 니네들 하라고 만든 게임 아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똑같은 겁니다. 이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하거든요. 이 업계 리더라는 인간들도. 예. 그게 대한민국 게임업계 리더라는 사람들의 수준인 겁니다. 네. 이게 게임업계 수준입니다. 극명한 또 비교를 하나 말씀드리면 어느 나라 업계 리더는 자신의 그런 20년 이상의 게임 개발 경력에 기반한 그런 개발 철학에 대해서 유저들과 이야기할 때 어느 나라의 모 업계 리더분께서는 네, 확률형 아이템은 가장 공정한 시스템입니다. 확률형 아이템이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따로 통계 안 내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 제가 이 팟캐스트를 시작했을 때나 지금이나 전혀 그 어떤 것도 바뀐 게 없습니다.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아, 이제 화도 안 나요. 그냥 또 그러는구나. 딱 그 수준입니다. 그냥. 예. 아, 그리고 또 하나 이번 국감에서 되게 아쉬운 게 뭐냐면 국회의원들 질문 수준이었어요. 예. 아니 확률형 이러지 말고 그렇게 하면 이미 수많은 논의가 있고 다 반박할 논리가 있잖아요. 뭐 교묘하게 섞어가면서 해외랑 우리랑 마치 그 오버워치에서 팔고 있는 상자랑 리니지에서 팔고 있는 상자랑 마치 같은 기준에서 보면서 다 확률형인 것처럼 또이또이 묶어버리잖아요. 그래서 막 반론하잖아요. 논리가 그런 데서 근거하잖아요. 전혀 다른데 코스튬만 파는 거랑 돈만 있는 놈이 돈 안 낸 놈 뿐이 지려 밟는 거랑 이게 전혀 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논리로 반박한단 말이죠. 그래서 질문을 확률형 아이템이 도박이라고 보지 않습니까? 라고 하지 말고 만약 제가 국회의원이었다면 이렇게 물어봤을 겁니다. 제가 만약에 국감장에서 증인을 세워놓고 질문하는 입장이었다면 아마 이렇게 물어봤을 겁니다. 증인께 질문합니다. 현금을 걸고 하는 것이 아닌 현금을 게임 아이템으로 바꾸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확률형 아이템이 도박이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그 현금을 지불하고 얻은 아이템을 가지고 강화라는 또 다른 룰렛을 돌려서 강화 실패 시 유저는 결국 모든 것을 잃고 투자한 돈은 고스란히 게임사가 가져가는 방식으로 엄청난 이익을 얻고 계신데 이것도 도박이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야죠. 예? 이렇게 퇴로를 전부 다 차단하고 yes or no로 대답하게 했어야죠. 질문을 할 거면 진짜 제대로 준비를 해갖고 그래야 이 사람들이 어버어버하죠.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만약에 그 잘 나가신 리더님들께서 강화도 성공 확률이 있으니까 이것도 일종의 확률형 아이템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답변할 수도 있어요. 아마 그럴 거예요. 백이은 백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만약에 근데 그렇게 대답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또 질문을 바꿔서 다시 재질문하면 됩니다. 자, 강화 단계가 올라갈수록 성공 확률은 극히 낮아지는데 그럼 평균적으로 강화 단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성공보다 실패하는 유저들이 월등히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대부분의 유저들은 강화 실패를 경험하고 그들이 투자한 모든 돈들은 고스란히 개발사 호주머니로 가는데, 특히 당신 주머니로 가는데 갈수록 이득이 커지는데 이것도 도박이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질문을 할 거면 이렇게 좀 퇴로를 다 차단하고 질문을 해야죠. 국회의원이시라면요. 진짜 좀 답답합니다. 그 질문하시는 분들도. 근데 이렇게 물어봐도 계속 아무 문제 없다고 대답할 수도 있어요. 예, 아마 그럴 겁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이미 돈맛에 중독됐거든요. 예, 돈이 그들 머릿속에 가득가득 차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이 어떤 행위로 돈을 버냐, 내가 게임업계에 있냐 없냐 이딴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뭐 당연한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냥 빨리 모바일 게임 결제 한도나 도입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온라인 게임처럼 한 달 결제 한도 50만 원. 50도 엄청 많은 거거든요. 그럼 일단은 이거 도입하면 당장 일단의 대부분의 이슈는 해결이 됩니다. 예, 당장 대부분의 이슈들. 뭐 왜냐면 한두 명 가지고 막 100명, 200명, 3000명, 막 5000명, 10,000명의 그런 유저들이 있어야지만 얻을 수 있는 수익을 커버하는 걸 더 이상 못할 거 아니에요. 마치 도박처럼 카지노 그런 수익 모델 엄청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마치 근데 또 이런 얘기 하면은 막 모바일 게임에도 뭐 온라인 게임 결제 한도 도입해야 된다 이런 말씀드리면 막 업계가 당장 아사할 것처럼 막 업계 회사들이 당장 망할 것처럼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지극히 겜덕 입장에서 이 50만 원이라는 돈, 한 달에 50만 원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진짜 겜덕적인 시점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50만 원은요, 이번에 출시된 레데리 2를 사고 피파 19를 사고 스파이더맨도 사고 어쌔신 크리드도 사고 갓 오브 워도 사고 배틀그라운드도 사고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를 사도 돈이 남습니다. 네, 그래도 돈이 남아요. 자, 얼마나 많은 돈인지 감이 오십니까? 한 달에 50만 원 결제 한도 도입해서 망할 회사들은요, 진즉에 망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000명의 손님 중에 999명이 맛없다고 하는 식당은 처망해야 되잖아요. 그게 정상 아닙니까? 예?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 식당들이 망해야지. 요리사랑 사장이 서비스에 신경을 쓰고 제일 중요한 음식의 맛에 신경을 쓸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린 그걸 뭐라고 부르죠? 정상화라고 부릅니다. 네, 정상화. 당연한 겁니다. 흥분 안 하려고 해도 좀 약간 흥분한 것 같은데.
소위 말해서 대한민국 업계 리더분들의 그런 국감에서의 발언을 보면서 혹시나도 안 했지만 역시나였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참 빨리 모바일 게임 결제 한도나 도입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겜덕들이 업계의 중심이 되는 그날까지 개발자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